자, 오늘 소개해드릴 저의 여행 친구들은 여행에서 휴식을 담당하는 친구들입니다. 예, 밖으로 나가서 한번 쫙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친구, 반고에서 나오는 트라이판 300이라는 제품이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 지금 무게가 꽤 나갑니다. 요거는 지금 팩을 제외하고도 4.18kg라고 지금 홈페이지에 기재가 되어 있고, footprint랑 팩도 있고 타프 폴대 그리고 망치 뭐 이런 것들이 더 추가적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현재는 무게가 대략 6kg 정도 나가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이너 텐트고요. 폴대. 자, 요건 footprint. 자, 팩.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지? 후라이, 후라이. 자, 그럼 footprint 먼저 설치해 볼게요. 자, footprint 깔았고요. 이너 텐트. 자, 폴대는 총 4개입니다. 요즘 텐트는 거의 다 이렇게 위에 거는 고리 형식인데 이거는 그렇진 않아요. 예. 여기 보면 빨강색이 있죠? 여기는 노란색이 있고, 빨강색 폴대는 빨강색에 끼면 됩니다. 제가 처음 샀던 텐트가 이 방식이었는데 이 부분이 나중에 다 헐어가지고 결국 텐트 못 쓰게 되더라고요. 여기 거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자, 폴대를 이렇게 X자로 만들고 한쪽 먼저 낄게요. 자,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요 가로 폴대를 하나 더. 자, 이제 여기다가 후라이 한번 쳐보겠습니다. 문도 양쪽인데 이쪽은 이런 식으로 열게 돼 있고요. 통짜로 된 문이고, 여기를 이제 반만 열면 걸 수 있죠, 말아서. 자, 아무튼 반대쪽은 이런 식으로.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따라다란단 따라다란. 제가 이 텐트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공간감 굉장히 넓습니다. 이거 이렇게 가로로도 가능해요. 제가 172거든요. 예, 발이 살짝 닿긴 닿는데 두 명이서 이 텐트 안에서 밥도 해먹고 뭐 여기 안에서 뭐 편집도 하고 많은 활동을 하게 될 거예요. 특히 뭐 비가 온다거나 이런 때는 하루 종일 텐트 안에 있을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넓고 튼튼한 텐트가 좋다고 생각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정문이고 여기는 후문이고 이게 옆문인데 여기를 개방을 할 수 있습니다. 완전 개방. 자, 이렇게 하나만 열면 모기장이 있고요. 두 개를 열면 완전 개방이 되는데 여기 이제 후라이가 있죠. 요것도 개방이 됩니다. 예. 요거까지 개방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요거를 열고 요 방충망을 닫으면 공기가 순환이 잘 되겠죠. 그리고 여기 모든 창도 이중창이라서 이런 식으로 밀폐를 시킬 수 있고, 또 더우면 여기를 열어서 방충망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완전히 전면 메쉬로 돼 있는 텐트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동계용 이너 따로 사야 되거나 뭐 이런 경우가 많은데, 요 텐트는 동계에도 쓸 수 있고 여름용으로도 창이 많이 뚫려 있어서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결정적으로 이렇게 창문을 아침에 일어나서 눈 뜨고 바로 위에를 보면은 이제 여기 밖에 풍경이나 냄새를 맡을 수 있겠죠. 야외 냄새를, 그 분위기. 이렇게 요거 돌돌 마는 거 귀찮거든요, 엄청. 여기 주머니에 그냥 이렇게 박아 놓으면 되고요, 편하게. 그물 주머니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4개 있고, 각각 사이드에도 하나, 둘, 셋, 네, 방금 넣었던 곳 4개 있고요. 그래서 이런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고요. 랜턴 걸이가 좀 아쉽다. 여기 랜턴 걸이가 하나 좀 크게 하나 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 사이드 쪽으로 하나씩 있긴 있거든요. 총 4개가. 조금 더 저게 좀 걸기가 편했으면 좋겠더라고요. 위치적으로도 그렇고. 아참, 그리고 요거 이렇게 밖에 후라이가 바닥에 이렇게 널브러져 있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쪽에 또 지퍼를 이쪽에 또 지퍼가 있어요. 이 지퍼를 또 이쪽으로 보내면 이 안쪽에 보면 또 주머니가 있습니다. 예, 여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창이 열리고요. 전실이 조금, 예, 살짝 작아요. 전실이 요 정도거든요. 뭐 아주 없는 건 아닙니다. 뭐 가방 충분히 놓을 수 있고, 전실이 좀 좁은 대신 이 풋프린트가 또 전실까지, 네, 됩니다. 아무튼 간에 제 기준에서는 지금 무게를 제외하고는 전부 마음에 듭니다. 예, 무게가 좀 무겁다는 점이 아쉬운데, 사실 4kg대면은 기존에 들고 다니던 텐트가 2kg대거든요. 그래서 둘이서 나눠서 들면 사실 또 도찐 개찐이에요. 예, 크게 무거워진 건 아니다. 어차피 제가 어쨌든 추구하는 거는 전천후형, 예, 사계절을 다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텐트고, 좀 편안하게 내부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텐트를 원했기 때문에 무게만 좀 감당할 수 있다면 잘 구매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반고 텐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방염 기능이 있습니다. 방염 기능. 불에 텐트가 잘 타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원래 이제 뭐 취사를 실내에서 하는 게 아니지만 워낙에 또 이제 여행 특성상 밖에 뭐 모기도 많고 환경적으로 밖에서 요리할 수 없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추위도 그렇고. 그래서 아무래도 저는 텐트 안에서 취사를 자주 하는 편이라 위급 상황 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고요. 일말에. 아무튼 그런 저런 이유로 선택한 저의 텐트 친구였고요. 다음은 텐트를 쳤기 때문에 이제 그 위에다가 얹어줄 친구들 필요하겠죠. 자, 다음은 요 친구입니다. 바로 돗자리예요. 돗자리. 사이즈가 어쨌든 요 바닥이랑 딱 맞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180에 220이고요. 은박 돗자리인데 보통 보는 그런 은박 돗자리랑은 다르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접히는 스타일이고 사이즈 잘 맞습니다. 예, 사이즈 아주 딱 맞아요. 이게 근데 두께감은 그렇게 없습니다. 예. 이게 얇아요. 얇아가지고 난지 캠핑장에서 영하 3도 그 정도에서 하루 잡았는데 뭐 그렇게까지 방한은 큰 기대를 안 하고 한기를 살짝 막아주고 여기 이제 또 방수가 되니까 뭐 음식 같은 거 흘려도 바로바로 쓱 닦아내기 좋고, 어쨌든 한 겹 깔면 안 까는 것보단 낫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다음은 이 친구 한번 의자입니다. 의자. 아주 유명한 브랜드 헬리녹스의 체어원. 색상은 이게 아마 포레스트 그린이었나? 당근으로 구했습니다. 12만원이었나? 주고 거의 새 제품. 네, 한두 번 썼던. 위에 끼고 힘이 필요하죠? 아, 예, 세게. 이렇게 하면 의자가 만들어지는 아주 편리하고 튼튼한 의자죠. 이 텐트는 그리고 위에가 높아가지고 이게 됩니다. 텐트 안에서 이렇게 허리를 세워도 머리가 닿지 않는, 이렇게 세워서 안 써도 되고요. 이렇게 눕혀가지고 그냥 등받이로 쓰는 거죠. 등받이. 이게 약간 사치일 듯 아닐 듯, 예, 딱 아슬아슬한 경계에 있는 게 사실 의자인데, 저도 한동안 의자를 들고 다니다가 안 들고 다니다가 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는데, 과연 요 무게 대비 들고 다닐 만한 가치가 있는가 고민을 많이 해봤습니다만, 이왕 쉬는 거 편하게 쉬자, 이런 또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의자는 들고 다니기로 했고, 다음 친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잠잘 때 바닥에 까는 에어매트, 바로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이름이 굉장히 길어요. C2 서밋의 Insulated Comfort Plus XT RW. 이게 아마 사이즈일 거예요. RW. 뭐, 이 친구도 꽤 유명한 친구입니다. 매트 쪽에서는. 얘는 특징이 앞뒤로 바람을 넣어야 돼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껍데기가 바람 넣는 도구예요. 해가지고 이 껍데기 끝에 싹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놓고 바람을 한 3번 불어주면 돼요.
돌돌돌. 이게 세 번만 하면 이게 잘 안 들어가요, 더 이상. 이러면 다 들어간 거고, 뒤집어서. 자, 이렇게 빵빵하게 뭐 두께 상당하죠. 요게 이제 양면의 장점은 한쪽이 터져도 한쪽이 살아있다, 뭐 요런 장점이 있다고 하고요. 단점은 이게 양쪽을 불어야 되니까 좀 그게 좀 귀찮고. 근데 또 터지는 상황보다는 부는 상황이 훨씬 많으니까 이렇게 누워갖고, 예, 편안합니다. 편안한데 머리가 살짝 허전하네요. 베개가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좀 오래된 친구죠. 지난번 여친소 옛날 거의 3년 전인 것 같아요. 그때도 소개를 드렸던 친구입니다. 예, 그대로 사용 중이고요. 얘도 역시 씨투써밋에서 나오는 제품이고요. 이름이 아마 에어로 필로우 레귤러 사이즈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베개가 좀 커야 편안한데 요거는 살짝 작은 느낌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좀 추울 때 침낭 안에 넣어서 쓰기에는 이게 딱 맞긴 맞아요. 또 저는 베개 너무 빵빵하게 불면 불편해서 살짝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해서 이 부위에 찍찍이 벨크로 느낌의 거친 거를 붙여서 쓸 수가 있거든요. 그걸 붙이면 요 면이랑 찍찍이 그 벨크로가 딱 닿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베개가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붙어있는 그런 시스템인데, 여기는 아직 붙여놓진 않았는데 붙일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예. 요렇게 자면 되는데 그냥 자면 춥잖아요. 그래서 또 다음 친구, 침낭 친구입니다. 침낭. 요것도 요번에 구매를 새로 했는데 베이스 침낭이고요. WARMEST 580 stretch라는 제품이고 내한 온도가, 컴포트 온도가 영하 10도예요. 그러니까 영하 10도까지는 쓸만하다. 무게는 1.2kg고 필 파워가 900입니다. 900. 충전량이 580g. 홀란드 구스다운 95대 5. 지금 이거는 이제 압축색인데 압축을 하진 않았어요. 예. 여기서 더 압축을 하면 작아지긴 하는데 뭐 굳이 그렇게까지, 예, 괜히 침낭 상하니까 요 정도만 돼도 충분히 쭉쭉 나옵니다. 예, 가래떡 뽑듯이. 조금 둬야지 이게 빵빵해집니다. 지금 점점 안에서 그 거위 털들이 살아나고 있고요. 지난번에 이제 영하 3도에서 잠을 잤을 때는 저는 잘 잤어요. 예, 막 엄청 따뜻하다 이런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뭐 벌벌 떨지 않고 핫팩 없이, 대신 이제 엉덩이 쪽이 좀 차갑더라고요. 거기에는 이제 패딩을 갖다 댔어요. 그 부위에. 사계절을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혹시라도 날씨가 더 추워지거나 그러면은 쓰려고 준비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는 씨투써밋의 써모라이트 리액터 플리스 라이너? 침낭 라이너예요. 침낭 라이너. 이 친구는 구매한 지는 꽤 됐습니다. 예. 근데 요거를 침낭 안에서까지 쓴 적은 없고, 여름에 침낭 쓰기는 너무 더울 때, 그래도 배에 뭐 하나는 얹고 싶을 때, 예, 그럴 때 써도 되고, 공항 같은 데나 살짝살짝 좀 선선한데 덥고 잘 거 없을 때 담요 대신 그렇게 쓰기에도 나쁘지 않은, 용도가 좀 다양한.
그리고 이 베개를 침낭 머리 쪽에 안에 넣고 하는 게 편해요. 매트 위에 아까 그 필로우 락 시스템 있잖아요. 그 약간 벨크로 같은 걸 붙여가지고 베개가 옴짝달싹 못하게 하는 시스템, 그거를 안 하고 고민하고 있는 이유가, 만약에 침낭 안에 베개를 이런 식으로 넣어서 쓸 경우에 그 벨크로 부분이 침낭에 손상을 줍니다. 예, 침낭이 긁혀가지고 아주 데미지를 많이 주더라고요. 더워요, 더워요. 열이 지금 막 팔이 지금 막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점점. 물론 발 쪽은 그렇진 않아요. 근데 요 가슴 쪽은 와우, 후끈후끈해요. 오늘 기온이 그렇게 낮지는 않아요. 근데 지금 한 영상 6도 정도 됐을라나? 이제 요거 두 개를 다 해도 커버가 안 되면 이제 핫팩 터뜨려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모복이라든지 좀 두꺼운 그런 옷들을 또 챙겨야 될 것 같은데, 참 그리고 이거를 수경 장비로 넣어야 될까 조금 아리까리한 친구가 하나 있는데 이 친구인데요. 예, 이 친구는 씨투써밋 울트라실 나노 타프 판초라고 합니다. 타프 판초. 그러니까 얘는 타프도 되고 판초의도 되는 그런 제품인데 두 개 정도가 있어야 그래도 타프로서 미니 타프 정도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타프는 한 번도 살면서 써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굳이 타프라고 한다면 얘가 이제 최초의 타프인데, 폴대도 구매를 했습니다. 폴대는 캠톨인가? 예, 거기서 샀고요. 180cm였나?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요 두 개를 붙일 수가 있어요. 예. 그 똑딱이 단추가 있어가지고 타프 저 끈으로 쓸 거를 요거 이렇게 구매를 해가지고 요것도 이렇게 다 잘라놨습니다. 하나씩 잘라가지고 3m로 잘랐어요. 일단 스토프라고 하나요? 예, 요것도 달아놨고요. 요거 근데 잘못 샀어. 예, 구멍이 너무 커요. 예, 구멍이 이 끈에 비해서 구멍을 너무 큰 걸 사가지고 지금 요 끝에 매듭을 3번을 했습니다. 예. 판초 자체도 되게 가벼워요. 가볍고. 자, 판초는 요런 느낌이고요. 요거를 이제 펼쳐가지고 타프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 똑딱이랑 똑딱이끼리 연결을 해볼게요. 자, 일단 똑딱이끼리 연결을 해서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이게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옛날에 24인용 텐트 설치했던 기억을 떠올리면, 상동을 먼저 올리고 지주를 세우기 전에, 그러니까 폴대 세우기 전에 끈을 먼저 다 해가지고 팩을 박아가지고 연결을 해놓은 다음에 밑으로 폴대가 들어가고 그 다음 당겨가지고 세웠던 기억이 나는데요. 근데 뭐 여기서 팩을 박을 수가 없어가지고 최대한 요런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묶어볼게요. 이거 될런지 모르겠네. 가뜩이나 처음 하는데 난이도가 너무 높은 곳이 아닌가. 오, 대충 느낌 나온대. 지금 이쪽에 이렇게 묶었고 대충 여기도 대충 여기다 묶어놨고, 여기에 이제 나중에 이쪽 바닥에 팩 하나 박으면 예, 딱 나올 것 같은데요. 예, 이 정도면 뭐 더 안 돼요. 이 정도가 반밖에 안 되고, 여기다 일단 해놨어요. 이렇게 텐트 볼트에 꼈는데 끈을 한번 더 당겨가지고 뒤로 쫙 빼도 되고, 뭐 이 정도도 훌륭한데요. 그래서 요 앞에서 이제 네, 여기서 뭐 이제 비 오면 이거 있으면 훨씬 낫지 그래도. 자, 뭐 아무튼 요런 느낌이에요. 느낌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과연 실전에서 어떻게 쓰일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게 진짜 <laughs> 실전에서 펼칠 만큼의 에너지가 있을지도 모르겠고, 하다 보면 이게 안 하게 되거든요, 점점. 뭐 근데 이거는 해보면 알겠죠. 여행을 하면서 마음에 들면은 계속 쓰는 거고, 아니다 싶으면은 뭐 판초호이는 어차피 필요하니까 판초호이는 쓰면 되고. 아, 그리고 팩을 안 박아서 깜빡했는데 요 망치 있습니다. 망치. 저 원래 이제 기존에는 굴러다니는 돌멩이로 팩을 박았었는데 신발로 누르던지 한번 망치를 한번 사볼까 해서 가벼운 망치를 좀 찾아보다가 발견을 했거든요. 요 수사망치라고 하는데, 수사망치, 팩 박는 망치 중에 유명한 게 MSR에서 나오는 토마호크 모시기 그런 망치가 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고, 요거는 가격도 저렴하고 여태까지 망치 없이 7년 8년 여행 잘 했는데 그러면 사실 필요 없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어쨌든 기왕 샀으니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서 지금 이제 잠을 잘 때 필요한 친구들, 숙영장비 친구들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잤으면 먹어야죠. 네, 먹는데 도움을 주는 친구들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제발.